지워도 자국이 남듯이 너무도 강하게 그리움을 새겨놨던 너. 정말요? 네. 네. 너와 만나던 그 시간만큼 나는 말할 수 없이 행복했어. 낯설었던 공기와 완전한 순간들 모두 다 잊을 수 없어 내겐. 아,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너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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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들. 네. 내가 너를 그리며 사는 이유, 애가 타도록 매일 부른 이유. 네. 또 슬퍼졌다는. 아, 나 왜 이렇게 슬픈 걸까요, 목소리가. 정말 괜찮으신가요? 감사합니다. 제가 어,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아서 음, 도시남녀의 사랑법이란 드라마의 어, 이유라는 곡으로 캐럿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도시남녀의 사랑법도 많이 많이 챙겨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